네, 안녕하세요. 마석중학교 3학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국어 시간이 왔습니다. 교과서 180페이지를 펼쳐주시고 오늘 열심히 국어 강의 한번 들어봅시다. 지금 기말고사 시험 범위 마지막 부분 나가고 있는 거 아시죠? 저번 시간에 4단원 관점과 해석 마무리했고요. 이제 5단원 주장과 토론 들어왔는데요. 우리 기말고사 시험 범위에는 5단원 주장과 토론 중에서도 소단원 1 주장하는 글쓰기의 일부분만 들어간다라고 선생님이 사전에 공지를 했었습니다. 시간이 살짝 부족해서요. 여러분, 글쓰기까지는 다 못할 것 같고요. 주장하는 글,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하지 말자라는 이제 주장하는 글 읽고 이제 파악해보는 것까지를 시험 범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180페이지 보시면 학습 목표 다시 한번 확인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장을 뒷받침하는 타당한 근거를 들어 글을 쓸 수 있다 입니다. 여러분, 뭐 글을 읽을 수 있다로 바꿔서 학습 목표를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주장을 뒷받침하는 타당한 근거가 중요한 거겠죠. 글을 읽을 때에는 그 주장하는 글에 과연 근거가 타당한지, 객관적이고 믿을만한지 등등을 파악하면서 읽어야 된다라는 걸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이번 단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소단원 열기 보세요. 다음 댓글 가운데 은하가 주장하는 글을 쓸 때 근거로 활용하기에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요? 까닭을 들어 말해봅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은하라는 학생이 주장하는 글을 쓰나 봐요. 어떠한 주제를 가지고 주장하는 글을 쓰는지 먼저 봅시다. 얘들아, 일회용품 사용을 줄여야 한다고 주장하는 글을 쓰려는데 어떤 근거를 드는 게 좋을까? 나 좀 도와줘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은하는요, 일회용품 사용을 줄여야 한다라는 주장을 가지고 글을 쓰려고 합니다. 여기에 어울리는 근거, 그리고 어울리지 않는 근거가 무엇인지를 한번 댓글을 통해서 보시죠. 자, 성민이는요, 이렇게 댓글을 달았습니다. 일회용품이 자연에서 썩어 없어지는데 수십 년에서 수백 년이 걸린다고 해. 일회용품이 오랫동안 땅속에 그대로 남아있어서 환경이 오염된다는 내용은 어때? 여러분, 성민이가 쓴 근거는 일회용품 사용을 줄여야 한다 라는 주장과 어울린다고 생각하세요?
어울리죠, 여러분. 일회용품이 오랫동안 땅속에 그대로 남아있어서 환경이 오염되기 때문에 일회용품의 사용을 줄여야 해 라고 아주 잘 타당한 근거가 될 수 있겠죠. 자, 혜미 거 보세요. 플라스틱으로 된 일회용품에서 나오는 환경 호르몬이 우리 몸에 해롭다는 내용도 근거로 쓸 수 있을 것 같아. 이것도 여러분 타당하고 연관된, 밀접하게 연관된 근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쵸? 자, 마지막 진경이 보세요. 요즘에는 사용한 일회용품을 재활용해서 새로운 제품을 만들기도 한대. 여러분, 은하가 주장하고 싶은 건 일회용품 사용을 줄여야 한다 잖아요. 근데 진경이는 요즘은 그래도 일회용품 재활용해서 새로운 제품을 만들기도 해 라는 건 일회용품 사용을 줄여야 한다와는 조금 맞지 않은 근거인 것 같죠. 그쵸? 그러니까 정답은 진경이었습니다. 성민이와 혜미의 댓글은 여러분 일단 은하의 주장과 밀접한 연관이 있고요. 논리적으로 뒷받침하고 있죠. 그쵸? 그래서 타당한 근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는 또 일회용품 사용을 줄여야 한다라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 뭐가 있을까요? 뭐 일회용품 쓰레기를 매립할 땅이 부족하다든지 아니면 일회용품은 한 번만 쓰고 버리기 때문에 자원이 낭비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다른 의견들 더 제시할 수 있겠죠. 그쵸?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성민이와 혜민이의 근거가 은하의 주장과 어울린다라는 거예요. 자, 적어봅시다. 은하의 주장과 밀접한 연관이 있음. 또 은하의 주장을 논리적으로 뒷받침해줌. 그렇기 때문에 요 성민이와 혜민이의 근거는 타당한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경이는요, 은하의 주장과 관련이 없습니다. 네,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 어떤 걸 배우는지에 대해서 잘 보여주는 소단원 열기였습니다. 주장하는 글을 읽거나 쓸 때에는 그것을 뒷받침하는 타당한 근거를 마련해야 한다. 즉, 읽을 때에는 그 글쓴이가 쓴 근거들이 과연 타당한지를 파악하면서 읽어야 된다라는 게 이번 단원에서 우리가 배우게 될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교과서 181페이지로 넘어가서요. 본격적으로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하지 말자라는 이제 민소희 학생이 쓴 주장하는 글 읽어볼 건데요. 민소, 이건 약간 여담인데 선생님은 민소희 하면 아내의 유혹이라는 드라마가 생각나거든요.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죠? <laughs> 너무 오래된 드라마라. 어쨌든 이 민소희라는 학생은요, 과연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하지 말자라는 주장 아래에서 어떤 근거들을 사용했을지 한번 찬찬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근거들을 사용. 자, 위에 부분 보세요. 다음은 한 학생이 쓴 주장하는 글과 글을 쓰는 과정에서 구상한 내용입니다. 글쓴이가 주장하는 내용과 그 근거가 무엇인지 파악하며 읽어봅시다. 자, 주장하는 내용, 그 근거 무엇인지 파악하는 것까지. 자, 여러분, 주장하는 글만 있는 게 아니라 이 민소희라는 학생이 이 주장하는 글을 쓰면서 그 과정에서 구상한 내용, 그러니까 생각한 내용까지도 옆에 이렇게 말풍선으로 쓰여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결론적으로 이 민소희라는 학생이 어떤 걸 주장하는지, 그걸 주장하기 위해서 어떤 근거를 사용했는지까지 우리가 파악을 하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 보세요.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하지 말자. 이미 제목에서 이 학생이 어떤 걸 주장하는지에 대해서 아주 잘 드러나 있죠. 그렇죠? 신조어 무분별하게 사용하지 말자. 자, 그렇다면 왜 그래야 하는지, 어떤 근거를 들어서 이 주장을 했는지, 예, 이제 유의하면서, 이제 파악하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잊힐 권리 법제화에 관련된 주장하는 글 두 개 봤었잖아요, 이미. 그때 선생님이 잠깐 지나치는 말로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제 주장하는 글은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다. 서론, 본론, 결론. 이라고 이제 말을 했었죠. 그래서 첫 번째 부분, 이제 서론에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갑분싸, 노잼, 인정, 수고. 요즘 청소년들이 인터넷상에서는 물론 실제 대화를 할 때에도 즐겨 쓰는 말들이다. 여러분, 맨 처음에 예시, 요즘 청소년들이 많이 쓰고 있는 이제 신조어들의 예시를 제시하고 있죠. 이렇게 예시를 제시하게 되면 독자의 흥미를 유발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적어보세요. 청소년들이 즐겨 쓰는 신조어의 예를 제시하며 독자의 흥미를 유발함.
뭐 요즘에 갑분싸 이런 거 잘 안 쓰신다면서요? 그래서 막 옛날 사람들이 쓰는 신조어 취급을 막 하시던데 뭐 요즘에 존마탱 이런 거 쓰죠, 여러분들. 막 그러면서 저번 주에 어느 반이었지? 어느 반에서 선생님한테 막, 선생님은 뭐 반가 반가, 하이루 이런 거 쓰시죠? 막 이러는 거야. <laughs> 그건 진짜 선생님을 농락하는, 그런 거 아니에요? 선생님도 존마탱 이런 거 써요. <laughs> 네, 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갑분싸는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진다를 줄여 이르는 말로 긴 문장을 쓰기 꺼리고 웬만하면 짧게 줄여서 말하는 청소년들의 언어 문화를 보여준다. 자, 여러분, 요즘 청소년들은요, 짧게 줄여서 말하는 걸 좋아한다라고 하면서 지금 청소년들의 언어 문화를 쭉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왜 갑분싸라고 말을 하는지, 요즘 청소년들의 언어 문화가 어떻길래 이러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요즘 청소년들은 이제 신조어를 만들 때 줄여서 많이 만든다라고 이제 말을 해주고 있죠. 신조어를 만드는 방법 첫 번째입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요즘 청소년들은 노잼, no와 재미를 결합한 말로 재미가 전혀 없음을 뜻함처럼 외국어와 우리말을 결합해서 완전히 새로운 말을 만들어내기도 한다. 자, 신조어를 만드는 방법 두 번째 나왔죠? 자, 첫 번째는 줄여서 만드는 거고요. 줄여 이르는 말이고요. 두 번째는 외국어와 우리나라 말을 합쳐서 완전히 새로운 말을 만드는 거. 자, 그리고 인정, 수고처럼 초성만 써서. 자, 신조어를 만드는 방법 세 번째인 거죠. 자기 생각을 전달하기도 한다. 하지만 이러한 말을 지나치게 사용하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게 된다. 청소년들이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함으로써 생길 수 있는 문제를 살펴보자. 자, 여러분 여기까지가 이제 서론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옆에 이 글을 쓰면서 이 민소희라는 학생이 구상한 내용까지 말풍선으로 쭉 적혀 있는데 보시면 요즘 청소년들이 쓰는 신조어의 예를 들어서 독자의 흥미를 유발하면서 글을 시작해야지 라고 되어 있죠. 아까 선생님이랑 함께 정리를 했던 부분과 일치합니다. 자, 그리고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청소년들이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하면 생길 수 있는 문제들을 근거로 제시해야겠어. 그러니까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하지 말자라는 주장을 하기 위해서 아, 이러이러한 것들을 근거로 써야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요 서론 마지막 부분에 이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론에서는 요러한 내용이 이제 전개가 되겠죠. 그쵸? 본론에서.
이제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하면 어떤 문제점들이 있는지 그런 내용이 이제 전개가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서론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본론인데요. 본론 첫 번째 부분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청소년들의 무분별한 신조어 때문에 세대 간 의사소통이 어려워진다는 것이다. 자, 첫 번째 문제점 등장을 합니다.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하면 생길 수 있는 문제 첫 번째, 세대 간의 의사소통이 어려워질 수 있다. 한 단체가 청소년들이 많이 쓰는 신조어의 인지도를 알아보려고 설문조사를 하였는데 노잼의 경우에는 응답자 가운데 60대 이상은 3.7%, 50대는 16.7%만이 그 뜻을 알고 있었다. 청소년들의 부모 세대인 40대에서도 그 뜻을 아는 사람은 41.5%에 그쳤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옆에 숫자 1이라고 적혀 있죠. 밑에 보시면 한국일보에서 나온 내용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여러분, 한국일보, 여기서 이제 신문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신문에서 나온 통계 자료를 이제 응용을 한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객관적인 통계 자료를 쓰다 보면 독자 입장에서는 더 믿을 수 있게 되는 거겠죠. 신뢰성이 높아진다라는 거. 신뢰성이 높아진다. 자, 옆에 보시면 세대 간 의사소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음을 보여주는 설문조사 결과를 제시해야지 라고 적혀 있네요. 이러한 조사 결과는 신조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하면 세대 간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음을 보여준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본론 1 부분이었는데 무분별하게 신조어를 사용했을 경우에 생길 수 있는 문제 첫 번째와 그리고 그거를 이제 믿게 하기 위해서, 독자들에게 믿게 하기 위해서 객관적인 통계 자료를 제시하면서 신뢰성을 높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독자들에게 믿게 하기. 자, 그렇다면 교과서 182페이지부터는 본론 2가 시작이 되겠죠. 그리고 무분별한 신조어 사용으로 생길 수 있는 문제점 두 번째, 뭐 이렇게 쭉 이어지게 될 겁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이제 본론 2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고 183페이지 학습활동까지 마무리하고 학습지 정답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말고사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국어 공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과제 잘 확인해서 기한 내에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안녕.